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정쩡입니다. 자, 오늘도 주말을 맞아서 아침 피딩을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 제가 속해 있는 카페 어, 회원님 한 분과 같이 동출을 하-, 했는데요. 지금 옆에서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그 화면에 나와도 상관없겠죠? 예. 자, 오늘 이 포인트는 아, 지난 영상에서 런커 두 마리가 연이어 나온 포인트인데요. 오늘 이곳을 다시 찾은 이유는 한 이 주, 삼 주째 지금, 어, 애들이 shallow권으로 올라탄 것 같아서 확인차 지금 shallow권들만 지금 위주로 돌아다녔는데, 와, 아니에요. 아직 올라타질 않았어요, 애들이. 그래서 다시, 다시 또 깊은 쪽 수심층이 다양한 지금 한 십이 미터권에서 지금 그 중간에 한 육 미터, 칠 미터, 그리고 사 미터 뭐 이렇게 다양하게 돼 있는 이 포인트로 다시 왔습니다. 어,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좀 판단을 다시 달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가까이 붙어 있을 것 같은 애들을 노리기 위해서 먼저 spinnerbait로 빠르게 한번 탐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아, 오늘 기온은 지금은 영상 기온인데 아까 집에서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영하 기온이었어요. 영, 영하 일 도. 갑자기 지금 계속해서 몇 주째 그, 그 영상 기온을 유지하다가 요번 주에 갑자기 또 날씨가 갑자기 또 추워졌어요. 희한하게 제가 낚시하려고 하는 날만 이렇게 날이 안 좋네요. 한 삼, 삼 도, 사 도 가까이 기온이 떨어진 것 같아요. 거기에 바이브도 한번 던져보세요.
걸리는 데가, 와, 여기, 여기 내가 이쪽으로 거-, 건너가고 싶은데 <laughs> 물이 여기까지 차 있어 가지고 겨우겨우 이쪽으로 기어가지고 건너, 건너갔는데 이제 다 드러나 버렸네. 내가 여기서 해먹은 게 한 열다섯 개 되는 것 같은데? 메탈지그만? 아씨. 비싸, 비싼 것도 너무 많이 해먹어서 해먹기 전에는 좀 비싼 거 썼는데 계속 <laughs> 해먹으니까 안 되겠다. 감당이 안 돼서 그, 저, 싼 것들 막 천 원짜리 그런 것들 위주로만 이제 썼는데 여기서는 비싼 거 쓰면 안 돼요. 난 이쪽으로 던질 거니까 그 골창 쪽으로 던져요. 라인, 라인 지금 이게 올해가 삼 년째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불안하다 싶으면 라인을 반대로 한번 갈아요. 이 방향을 안으로 들어가게, 지금 방출되는 부분을 안으로 들어가게, 밑줄로. 방향을 바꿔주면 또 그렇게 오래 써요. 그럼요. 양쪽을 이제 다 쓰고 나서 라인 양도 많이 줄었다 싶으면 그때 이제 바꾸죠. 여기 뭔가 있네. 여기도. 여기, 여기도 느낌이 좋은데요? 약간 지금 바이트 같지 않은 바이트를 받았는데, 겨울에는 앞으로 만약에 겨울에 손맛을 보고 싶다, 그럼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와가지고 내가 말한 저기 던지면 나도 우연찮게 두 마리를 연이어 잡아서 여기서. 근데 알고 봤더니 어탐기에 있는 친구가 저기를 파악을 해줬는데 와, 기가 막히더라고. 자기가 배 타고 다니면서 이런 지형은 또 처음 봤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날도 와가지고 어탐기에, 어탐기에 애들이 포착, 포착이 됐었어요. 자, 두 번째 포인트, 아, 세 번째 포인트네요. 동면 저수지. 자, 잉어를 잡았던 그 포인트로 어, 맞습니다. 아, 안 나오네요. 다른 데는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래서 저수지권을 지금 또 한번 노려보려고 마지막 포인트로, 마지막 포인트를 지금 선정하고 왔습니다. 야, 씨. 결국 했구나. <laughs> 야, 로드를 저렇게 놔두면 박살나야. 이 살짝 밟으면 끝나. 아이고, 루어를 아예 그냥 다 깔아놓고 차는구나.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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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못 쓸지 몰라가지고.
아, 봐봐. 옆으로 딱 이렇게 앞으로 쭉 내밀고. 그렇지. 좋아. 하나, 둘. 어, 좋아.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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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부러져. 무게가 얼마야?
이게요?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야, 씨, 그거밖에 안 돼? 좀 마르긴 했다.
사십팔.
응?
사십팔.
사십팔? 봐봐. 야, 씨. 야, 아가미, 아가리만 크지?
아가리만 근데요?
니, 뒤쪽으로는 좀 말랐다.
머리만 크고 뭐.
응? 저기서, 저기서 잡았었다니까. 저희가 그리고 포인트가 좋으니까. 또 뭔가 걸렸다 싶었는데, 또 비닐 나왔다.
저도, 저도 비닐, 아까 잉어 비닐이에요,
<laughs> 이거는 무슨 비닐이냐, 이거? 이건 붕어 비닐 같다?
붕어도 있더라고요.
붕어 비닐인데, 이거 작은 거? 또 봐, 이거 또 뭐 걸렸다 싶었거든?
와, 잉어, 잉어. 기타 쳐도 되겠는데요?
야, 이거 계속, 아, 이거 가만있어. 이거 좀 훅셋을 좀, 뭐야, 그, 야, 이 박히지가 않고 껍데기만 딱 빼낸 거야. 이것도 제법 크네. <laughs> 가만 있어봐, 이거 호핑을 좀 강하게 해야 되겠다. 그래야 걸리겠는데? 야, 이거 일 타 이 피로 껍데기가 나오네? 음, 지금 여기 어디 있겠구만. 계속 이쪽에서 껍데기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봐!
와.
와, 죽인다.
야, 이거 겁나 큰데? 씨. 야, 거의 일 타 일 피로, 일 타 일 피로 나오는데, 이거?
와. 엄지손톱이에요, 엄지손톱.
이렇게 나오면, 씨. 아, 이거 박혀야 되는데, 박히지가 않으니까.
와.
제대로 박혀서 나와야 되는데.
와. 진짜 크다.
야, 호핑, 호핑을 좀 훅셋을 세게 세게 하면은
와. 진액이 있는데, 아직? 진짜 방금 딱.
잡히겠는데?
와.
뭔가 딱 걸렸다 하면 그거구만.
음.
난 풀인 줄 알았는데. 음.
어, 배스 같은데?
그래?
네, 오, 손맛 좋아요. 오, 배스예요.
어, 딱, 그래, 그렇지.
와, 사이즈 좋다.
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요. 어, 엄청 좋아요.
<laughs> 그대로 네가 바깥 뒤로 나가.
것 같아요.
네가 나가, 뒤로. 어, 너, 너도 위로 살짝 올려야지.
와. 와.
어, 그대로 가. 그대로 빨리 뒤로 가. 오케이. 어, 우와, 씨. 와, 대박이다.
와.
<laughs> 와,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우와. 우와, 이거, 야, 이 육자다, 육자.
와. 와. 와.
야, 대박.
와.
야, 이거, 야, 나 아가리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데?
와, 저도요, 저도요.
이거 빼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와.
야, 이거는 내가, 내가, 내가 지금까지 잡아본 아가리가 이렇게 큰 게 없었다.
야, 진짜 큰데요? 와, 진짜 크다.
<laughs> 야, 가만있어 봐.
와.
야, 대박이다. 이거, 이거 영상에 올려야 되겠다.
와, 나이스. 영상에 올라간다.
오, 오, 씨.
와. 찍어드릴까요, 영상에?
아니야, 아니야, 됐어. 내가 왜 찍어, 이거를. 야, 잡아봐. 우와, 이거 <laughs> 진짜.
와.
야, 손이
와.
남아, 남아. 손이 남아. 와, 대박, 대박, 대박이다, 대박.
와. 오, 무거워.
야, 가만있어. <laughs>
와.
사고 쳤는데?
와, 한 삼 킬로그램 나왔는데요?
삼 킬로그램가 뭐야? 한참 넘어가겠는데?
와. 인생고기다, 인생고기.
응. 하면서 이 육자가 될라 모르겠다.
와, 인생고기.
야, 대박이다.
와.
대박이야. 뭐야, 씨, 왜 안 나와? 아, 나왔다. 자, 잡아.
아, 깨끗해요, 얘.
우와. 옆으로 태워, 옆으로. 어.
어, 무거워.
와, 빵이. 대박인데?
잉어빵인데, 잉어빵?
어, 어, 무거워.
잠깐만. 조금 밑으로 내려봐. 응. 진짜 몸을 좀 쫙 펴.
어, 무거워서.
와, 대박이다.
와.
재보자, 한번. 야, 이거 미노도 잘라둬야지. <laughs> 야, 씨. 사람들 다 일로 오겠다.
우와. 진짜 무겁다.
<laughs> 야, 나봐. 한번 대봐.
아, 육자 안 될 것 같아. 육자 너무 크다.
아니, 이거 더, 이 짧은데, 애가 짧, 어, 돼, 돼, 넘어.
설마 육자? 설마 육자?
넘어가. 넘어간다.
얘가 옆으로.
야, 너, 우와, 넘어가, 넘어가.
우와!
<laughs> 가만있어 봐. 더 뒤로, 이, 여기가, 일, 여기가 영자 아니야?
네.
여기 끝에?
네.
야, 그럼 넘어가지.
우와!
야, 육, 육십이?
육십이. 육십이?
가만있어 봐. 야, 육십이가.
와! <laughs>
<laughs> 잠깐만, 야.
와, 육십이.
야, 가만있어 봐. 똑바로 놓고 다시.
<laughs> 평평한 대로 가요.
<laughs> 대박이다, 야. 아니, 아니, 대박이다. 와, 씨, 잡아봐. 야, 진짜 육십인데?
진짜 육십인데요, 형님?
가만있어 봐.
와.
여기 잡아.
와.
가만있어 봐.
빵 봐.
우와, 이거는 입이, 어, 육십, 가만있어 봐.
와.
아, 육십이가 안 되나? 아, 육십이 안 되네.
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까 이상했나 보다.
어.
어, 딱 다물고.
어? 육자? 이렇게, 이렇게 꺾어세요? <laughs> 와.
어, 되지. 딱 육자네. 딱 육자네.
<laughs>
야, <laughs> 야, 가만있어 봐.
발로 한번 찍어봐야겠다.
한 뼘이야, 한 뼘. 빵이.
와.
와, 야, 이거는 진짜 대박 사건인데?
와.
야, 육자가 이런 맛이구나.
낚시, 낚시 인생 처음.
너, 너 인생 고기 잡았다.
제 인생 고기.
너 이제 이거 말고는 못 잡는다. <laughs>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주먹이.
<laughs>
야, 이거 대박인데?
와.
야, 씨.
와, 죽인다.
야, 너 덕분에 육자 한번 만져본다, 내가.
아, <laughs> 아닙니다.
<laughs> 대박이. 야, 하나 찍어줘봐. 어?
유튜브용 영상 하시죠, 형님.
아, 하나 찍어줘봐. 아, 대박인데?
와, 진짜 크다.
와.
와.
아니, 몸통이 어떻게 한 뼘이냐고.
와.
어? 와, 야, 잡아. 더 즐겨라. 어? 더 즐겨.
와, 몸, 무게 한번, 무게 한번 재봐야 돼.
어, 무게 한 문제. 무게 삼 킬로그램 넘어가.
와, 인생.
한참, 한참 넘어가. 야, 삼 킬로그램 한 삼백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와, 안 잡히겠는데요? <laughs>
안 잡혀, 그게? 알았어, 이쪽. 어, 와, 씨, 그게 안 들어가니? 야, 앞, 안으로 더 넣어봐야 돼. 여기, 여기 안 잡혔어. 더 넣어야 돼. 야, 이게 안 잡혀?
안 잡힌 것 같아. 어, 잡, 조금 잡혔다.
<gasps> 여기, 여기 안 잡힐 건데, 떨어질 건데?
아, 안 떨어질 것 같아요.
어, 그래? 야, 여봐.
와, 와, 삼십이.
그렇지.
와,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삼백.
삼 킬로그램 삼백 맞잖아.
와, 와.
삼백오십. 삼 킬로그램 삼백오십. 그거 찍어줄까, 그것도? 그것도 남기자, 야.
네, 와, 죽이는데요?
네가 찍어, 그거.
이거 움직이면은, 움직이면은, 아,
<laughs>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야, 씨. 야. 환장이다, 환장이야. 와, 대박이다. 예. 더 할 거예요? 예. 그래요. 예, 예.
많이 잡으세요.
가자. 이게 뭐냐, 이게 좀.
아까 종이컵에 이렇게 종이컵 들고 가는데 종이컵이 날라가.
가방에다 넣어.
아니, 가만히 두면 이거 막 꼬여가지고 오늘 그냥.
그렇게 해서 들고 가겠다고 지금?
네, 어떻게 어떻게 이게 액션이 뭐가 나오는지 모르니까 그냥 다 들고 와서 한 번씩 떠왔어요, 이거.
아유, 야. 태클을, 태클 박스를, 그러니까 넓은 거 갖고 다녀.
가방에 추가해가지고 가방에 추가해가지고
그게 뭐야. <laughs> 그러면, 그러면 요만한 하드 케이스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는 거야. 갖고 다니든가. 조그만 거.
허, 허리가 무거워가지고
다이, 다이소에서 파는 거 그런 거.
<laughs> 집어넣을까 하다가 그냥 아 그냥 못, 못 잡을 거 같고 그냥 이게 액션이 어떤지 그냥 들고 가서 알겠다 이러고 했는데 나와가지고.